태어나서 미국은 처음이라 모든 풍경이 신기하기만 하더라고요. 따스한 날씨에 여유 넘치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니 모든 게 낯설지만 이 도시와 친해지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뭔가 재밌고 진짜 나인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그런 즉흥적인 거를 좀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.
아니, 제가 쇼핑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응?
근데 <laughs> 우리 매니저 형한테 쇼핑 어디 가자 어디 가자 하는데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계속 그러는 거야.
응.
그래서 이제 야, 우리 본 촬영 일정 때 여기야?
아, 여긴가 봐.
본 촬영 일정 때 이제 가려고 쇼핑몰을 아껴놓고 있는 거예요.
음,
그럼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그래서 그러다가 오늘 합시다. 그러니까 오늘 좀 간단하게 촬영을 하면서 쇼핑을 하면 좋겠다 해서
일단 가기 전에.
가기 전에 일단 밥 먹고. 부대찌개. 와, 이거 하나에 1인분이야? 이게 1인분이라고? 말이 돼? 밥 한 공기만 주세요. 어휴, 한 공기가. 야, 이거 부대찌개도 이게 1인분이고 밥도 이게 한 공기야? 기가 막히다. 와, 반찬도 이만큼 있어. 와, 야, 뼈 있는 닭발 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어딜 가도 약간 한식을 많이 찾아 먹는 거야. 일단은 햄버거를 먹었고, 햄버거는 뭐 한국에서도 맛있게 먹으니까. 그리고 브런치를 먹었는데 일단은 아직 며칠 안 돼서 맛있어요. <laughs> 먹을만해요. 근데 이렇게 한식을 또 찾게 되네요. 네. 와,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많이 먹어야지. 요즘에 또 탄수화물을 안 먹다가 우리 PT쌤이 많이 먹으라 해가지고. 아, 닭발이 손이 안 멈춘다.
아, 닭발 진짜 닭발 맛있어.
<laughs> 아으, 베이컨 기가 막혀. 그래, 햄의 본고장에서 먹는 부대찌개 그래서 맛있는 거야.
아, 너무 맛있어. 아, 아무 말이 없어요, 우리. 전혀. 이 정도면 많이 하는 편이에요, 말을. 밥 먹을 때는 진짜 한마디도 없어. 남자들은 웬만하면 다 그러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나 더 이상 못 먹겠다. 배부르다. 제로콕 4개, 다이어트 콕 1개요.
지금.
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.